이제 홍수가 계속되어서 물이 150일 동안 땅에 넘쳤더라 그렇게 되어 있는데, 오늘 읽은 8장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기억하셨다 그랬어요. 무엇을 기억하셨느냐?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는 모든 들짐승과 가축을 기억하사 그러셨어요. 노아는 이 홍수가 또 이런 물이 범람하는 상태가 얼마나 계속될지는 몰랐어요. 하나님이 그것을 알려주지는 않았고, 방주를 120년 동안 지으라는 것과 그리고 40일 동안 비를 내리겠다. 비 내리기 전에 일주일간 시간을 더 주고 그 일주일 안에 이제 각종 짐승들을 방주에 드리는 그런 시간, 유예 기간을 주신 거죠. 얼마나 이것이 지속될지 모르는데 이 시간표는 하나님만이 아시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기억해 주시기를 바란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예요. 우리가 어디로 어떻게 갈지 모르는 인생이에요. 신앙생활을 잘 한다고 해도 우리는 모르는 거예요. 내가 병들 줄을 알았어요. 내가 이 모습으로 살 줄을 알았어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기도해도 모르는 거예요. 내가 몇 살까지 살지, 어느 정도로 이 건강한 모습을 가지고 있을지 모르는 거죠. 하나님만이 우리의 모든 인생의 시간표를 알고 계신데, 우리는 사람이라는 것을 항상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거죠. 사람이 사람이 아닌 척 하는 게 문제지, 사람이 사람인 것을 항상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시인하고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사람이 사람의 자리로 내려가는 거예요. 죄가 무엇입니까? 사람이 사람의 자리를 벗어나는 게 죄예요. 사람이 아닌 척하면서 하나님인 척하는 게 그게 죄거든요. 사람은 흙으로 지음받았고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그리고 이 땅을 잘 관리하고 다스려야 되고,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을 받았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죠.
그것이 무너지게 되니까 하나님의 심판이 오게 된 거죠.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실 준비를 늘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앞날을 알지 못하지만은 하루하루 살아갈 때 오늘이 가장 귀한 날이다. 내일 좋은 날이 있기를 기대하지만 오늘이 하나님이 주신 날이다 하는 것을 감사히 받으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려운 일을 당할 때마다 하나님이 기억해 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러는 거죠. 저는 어제도 금요일 날도 설교를 했지만 얼마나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은 어떻게 보실지 모르지만 저는 제 나름대로 인생이 안 되는 인생이에요. 일부 예배 때는 말씀 2부는 이야기 안 드렸는데 되는 세상에 되는 게 없어요. 오죽했으면은 거제도에 있는 돼지 농장에 가서 취업을 하려고 월급도 없는 거예요. 그냥 탕자의 비유에 나오는 그 탕자처럼 돼지 똥 치우고 돼지 먹이 주고 그냥 머슴 비슷하게 사는 거예요. 거기 가려고 해도 취직이 안 됐단 말이에요. 세상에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내가 밥이라도 먹고 살겠나. YMCA 회관에 거기 그냥 숙식하면서 월급을 안 주고 되니까 그냥 잠잘 공간 하나 주고 밥만 먹여달라고 그랬는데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고용안정센터에 가보라고. 거기 가면은 매칭을 시켜준다고. 뭐 보란 듯한 직장은 없지만 매칭을 시켜준다. 상담을 받아보고 그러면 이제 그 구인하는 직장에서 딱 맞춰주니까 도와준다. 그래 상담받으러 갔잖아요. 이만큼 설문조사를 다 하고 해서 몇 날 만에 갔더니 거기서 그랬잖아요. 저를 보고 선생님을 다 이렇게 그 조사 결과를 보니까 합당한 자리는 CEO라는 거예요. CEO. 회사 대표가 제가 할 일이라는 거잖아요. 말이 돼요? 하루 세끼 밥도 얻어먹지 못하는 어디에도 못 가는 사람 보고 당신의 적성은 CEO가 어디 기관의 대표자가 당신이 할 일이다 그러니까 세상에 어디에도 기댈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어제 설교를 준비하고 또 금요일 날 또 하나님 은혜 가운데 예배를 드리고 가만히 제 인생을 돌아보니까 그게 27년 된 거예요. 그 상담사 직원이 당신이 할 일은 CEO다. 어디 갈 데가 없다. 당신은 농장에도 받아둘 사람이 없고 어디 가야 내가 뭐 CEO가 되냐. 27년 만에 교회의 대표자가 됐어요. 알도 못하던 포천에까지 와가지고 교회 대표자가 됐어요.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 인생이 된 거죠. 네. 그래요. 우리 인생을 모르는 거예요. 정말 방주에 무슨 닷대가 돛대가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안에 들어앉아가지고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거죠. 노아의 배가. 아무리 배가 크다 그래도요, 세상이 뒤집어지는 이 정도의 물을 만나면 항공모함도 소용이 없다니까요. 온통 제가 타본 제일 큰 배는 울릉도 가는 배였어요. 울릉도 가는 배가 크거든요. 그거 타도 파도 치니까 꼼짝없어요. 막 멀미나고 뭐. 근데 여기 안에 들어앉아서 그래 이토록 오랫동안 실려 다니면은 노아가 이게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세상은 물결이 요동치는데 노아의 배만 잔잔하리라 그럴 수가 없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시간표대로 멈추게 해줘야 멈추는 건데 거기서 어디로 가는지 모른 채 그래 있는데 하나님이 기억하사 바람을 보내가지고 이제 물이 줄어들게 한다. 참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해 주지 않으면 우리가 이 혼돈의 인생을 멈출 수가 없어요. 어디까지 미끄러질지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이 도와주는 거예요. 제가 온 지 이제 한 달, 한 보름 조금 지나는데 정말 저를 아껴주시는 분들이 그러죠. 목사님 어디 갈 거 아니야 갑자기 이러다가 어디로 가겠어요? 불러주는 데도 없고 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저를 불러준 유일한 곳이 이 포천의 정양동 축복교회. 두 군데도 아니고 유일하게 여기 저를 불러줬고 어떻게 보면 유일하게 저의 가치를 알아봐 준 곳인데, 이 설교, 이 서류 똑같이 다 낸 것 아닙니까? 어디에도 다 낸. 유일하게 저의 가치를 아무나 저를 뽑은, 우리 교회에서 아무 사람이나 제비뽑기해서 뽑은 거 아니잖아요. 맞죠? 막 돌려가지고 아무나 이렇게 뽑은 거 아니잖아요. 이 세상에서 유일하게 저의 가치를 알아봐 준 곳이 이 교회인데 제가 뭔 생각을 하겠어요? 예. 여러분들만 저를 가라 소리 안 하면 저는 여기서 살아야죠. 예. 여기서 살아야죠. 하나님이 기억해 주신 인생인데 어떻게 하겠어요? 27년 만에 응답받은 인생이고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저는 어제 삭개오의 인생도 그렇고 특별한 몇 사람만 그런 응답이 있겠지. 그럼 우리가 예수 믿을 도리가 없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사람만 그렇겠지. 목사님만 뭐 그런 응답이 있는가 보. 이러면 우리가 예수를 어떻게 믿냐고요. 성경에 나오는 삭개오에게 일어난 일이 나에게도 일어나리라. 삭개오를 불러내신 하나님께서 나도 불러내리라. 노아의 식구들을 기억해서 바람을 보내가지고 이제 물을 마르게 하신 하나님께서 내 인생도 기억해 주시리라. 내 인생을 둘러싸고 있는 이 혼돈의 엄청난 물들을 하나님이 바람을 보내셔서 물러가게 하시리라. 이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오늘 하루도 사는 거죠. 저와 여러분의 하루 가운데, 일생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덧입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또 오늘 하루 우리가 중보기도하면서 편찮으시는 원로 목사님 위해서도 기도하고 또 우리의 가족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이 포천 지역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교회가 힘있게 일어서야 될 텐데 그저 모르겠어요. 그냥 영적인 기상도로 보면은 그냥 무거운 담요, 물 묻은 담요를 뒤집어 쓴 것처럼 그냥 무거운 것 같아요. 이 지역이 그냥. 예. 예.
다른 데는 좀 밝잖아요. 서울은 밝잖아요. 가로등도 밝고 이런데 여기는 저녁에 다녀보면은 가로등도 별로 없는 것 같고 도시도 컴컴한 것 같고 뭐 시골이니까 그런가 싶지만 저는 그게 그렇게 생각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기상도 자체가 맑음이 아니라 뭔가 이렇게 흐림인 것 같아요. 흐림. 이 아래에서 누군가는 직장에 나가서 살고 누군가는 밥 먹고 사는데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활력이 있는 게 아니라 그냥 흐림 것 같아요. 우리 교회가 <laughs> 방주가 되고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입어서 방주가 운명을 짊어지고 있거든요. 노아의 방주의 8식구는 인류의 운명을 짊어지고 있는 사람들이거든요. 우리 교회가, 우리가 이 지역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애씀을 기억하셔서 이 지역을 덮고 있는 영적인 기상도의 흐림, 무거움들을 물러가게 하고 날려버리고 포천에 가자, 포천에 가자, 포천에 가서 은혜 받고 오자. 그런 일이 가능할까요? 포천에 가서 은혜 받고 오자. 그리고 포천에 가서 세이 먹고 오자. 그렇게 요셉이 말이죠. 요셉이 양식을 나눠주는 것처럼 기근이 들어가지고 다 애굽에 양식 얻으러 왔잖아요. 어디에도 먹을 게 없으니까. 그런데 그 난세에 하나님의 사람 요셉이 총리로 있으니까 그 양식을 잘 저장해 놨다가 오는 사람마다 이렇게 나눠주는데 받으러 온 사람 중에 내 부모 형제가 있었는 거 아닙니까? 만 백성을 먹여 살리는데 거기에 내 부모 형제도 있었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하셔서 이 지역을 위해서 사용해 주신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눠주는 사람들이 돼가지고 이 지역도 살리고 이 지역을 살리는 그 나눔 속에 우리의 부모 형제도 올지 어찌합니까? 객지에 살고 있는 신앙 잃어버린 우리의 자녀들도 올지 어찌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기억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기억해 주셔서 우리만 사는 것이 아니라 모두 함께 활기 있게 살아나고 정말 힘있게 일어서는 그런 역사가 우리의 당대에 일어나면 좋겠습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